자, 그리고 넘어가서 우리 비상전원의 종류와 비상전원 설치 장소도 시험 문제 종종 출제가 됩니다. 기계 파트가 아닌데 종종 그래도 출제가 되더라고요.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기본적인 소화설비의 비상전원에 있어서는 자축전이에요. 자축전입니다. 소화설비는 자축전이라고 외워주시면 문제 못 풀 거 없어요. 소화설비는 자축전이에요. 자가발전 설비, 축전지 설비, 그리고 전기 저장장치. 어딨냐? 여기 있죠. 전기 저장장치. 세 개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자가발전 설비, 축전지 설비, 그리고 전기 저장장치. 또한 우리 전원, 비상전원 설치 장소 괄호 넣기로 다 출제가 됩니다. 첫 번째, 몇 분 이상? 이십 분 이상. 두 번째, 자동으로. 여기에 빵꾸가 뚫려져 있습니다. 이십 분 이상 빵꾸는 자동적으로. 그 다음 쭉 보시면은요, 이외 비상전원 공급 필요한 설비 외의 것을 두어서는 아니한다. 마지막, 비상조명 등을 설치할 것, 비상전원을 실내에 설치한다 라고 하면은요, 우리가 비상전원을 실내에 설치를 한다 라고 하면은 비상조명 등을 설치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동적으로 이십 분, 요거 세 가지만 외워주셔도 돼요. 요 페이지에서는요, 정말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짚어드린 내용, 자축전과 이십 분, 자동, 비상조명 등 세 가지만 외워주시면 끝입니다. 자, 넘어가서 마지막으로 옥내 소화전 설비의 배선공사는 봐주셔야 돼요. 어렵진 않아요. 배선공사 하나만 보고 끝내도록 할게요. 자, 배선공사를 보시면은요, 전원에서 전원회로는 전부 다 무슨 배선? 내화배선. 전원회로는 내화배선입니다. 내화배선 대부분 이렇게 실선으로 처리해줘요. 전원회로에 있어서는 내화배선. 그리고 전원회로가 아니다 라고 하면은요, 내열배선입니다. 얘는 지금 내열배선을 점점점점으로 했네요. 얘는 지금 내열배선을 실선점, 실선점으로 했으니까 실선점, 실선점 쭉 해주시면 되겠죠. 전원회로만 내화, 나머지는 내열, 감지기에 있어서는 일반, 요거 세 가지. 전원은 내화, 나머지는 내열, 감지기는 일반. 이렇게 세 가지만 외워주시면 끝입니다. 세 가지. 뒤에도 보시면 전원회로에 있어서 전원 제어반 전동기 여기까지는 다 내화 배선입니다. 나머지는 내열 배선인 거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죠. 시험 문제에 가끔 출제가 됩니다. 자, 그 다음 비상전원의 종류 및 용량을 보시면은요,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중요한 것은 자축전이고 이십 분, 요거 하나만 외워주시면 끝이에요. 자축전 이십 분.
옥내 소화전 설비 자축전 이십 분, 자축전 이십 분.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요, 내화 배선과 내열 배선에 관한 기준이 나옵니다. 우리 앞에서 봤던 자동화재 탐지 설비와 동일합니다. 내화 배선과 내열 배선에 있어서 사용 전선의 종류 차이가 없어요. 차이가 없습니다. 대신에 뭐가 차이가 있냐? 공사 방법이 차이가 있죠. 내화 배선은 매립해주는 겁니다. 화재 잘 견딜 수 있도록 매립 배선이고, 내열 배선은 매립하지 않는 배선, 열에만 잘 견딜 수 있으면 되는 배선. 우리가 외워야 되는 것은 에이치에프아이엑스, 사백오십, 칠백오십 볼트 저독성 난연 가교 폴리올레핀 절연전선 에이치에프아이엑스다라는 거. 그리고 나서 공사 방법에 있어서는요, 이십오 밀리미터 이상의 깊이로 매설. 어디에? 금속관, 이종 금속재 가유 전선관 또는 합성수지관에 수납해서 무슨 구조? 내화 구조. 빵꾸 뚫어서 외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얼마나 이격이 되어 있어야 되는지 앞에서 다 봤으니까 빠르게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십오 센티미터 이상, 소방용과 일반용이 같이 있다라고 하면은 십오 센티미터 이상 이격이 되어 있거나 아니면은 가장 굵은 지름의 일 점 오 배 이상, 이상 불연성 격벽을 세울 것. 높이의 불연성 격벽을 세울 것. 여기까지 하면은 우리 옥내 소화전 설비에서 알아야 되는 것은 끝이 됩니다.